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음, 어머나.
안녕하세요. Weki Meki 라이브입니다.
안녕.
와주시죠.
네.
와우.
오!
음, 어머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네, 저희 과연 누가 <clears throat> 오늘 안녕하세요 촬영을 할지 궁금하셨죠?
안녕하세요. 네.
바로 저 도연이와 우!
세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장에 왔는데 저는 저번에 여름에 안녕하세요 촬영하러 왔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세이 씨는 첫 예능이 아니에요?
으아! 아!
맞죠?
맞아요. 너무 너무 긴장됩니다. 너무 떨리고 긴장돼요.
<laughs> 아까 어제부터 너 되게 막, 막, 막 긴장했잖아.
<laughs> 맞아.
그치?
아, 너무 긴장돼가지고.
<clears throat>
아니, 그렇지만 네.
편하게 해요, 편하게.
그리고 근데 첫 예능인데 제가 첫 예능인데 이렇게 남의, 남의 고민을 들어주고 되게 뜻깊은, 음, 뜻깊은 예능을 제가 하게 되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네. 어. <laughs> 맞아요. 너무 재밌을 거예요.
아, 정말.
자, 저희가
네.
이 마이크도 있으니까요. 한번 리포터처럼 서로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오늘 저희 말고 또 다른 게스트 분들이 나오시는데 누가 나오시냐면요.
그쵸.
딘딘 선배님, 김새롬 선배님, 한영 선배님이 나오십니다.
그쵸. 한영 선배님. 와우.
한영 선배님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음.
실제로 뵌 적은 없는데요. 제가 티비에서 많이 <laughs> 뵀거든요.
맞아요. 어, 전 딘딘 선배님이 티비에 굉장히 자주 나오시잖아요.
네. 그쵸.
저희가 숙소에서 항상 티비를 봐요.
맞아요.
밥 먹을 때도 그렇고 그냥 뭔가 요즘에 우리 티비 되게 자주 보지 않냐?
맞아요. 거실에서 모여서
어. 그럴 때마다 항상 딘딘 선배님이 <laughs> 이렇게 티비에 항상 나오시는데 그래서 딘딘 선배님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예능을 잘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딱 뵙게 됐네요.
항상 출연하시지. 네. 저희가 어, 이게 오늘 녹화를 하지만 방송은 저희가 컴백을 한 후에 나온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저희가 한번 신곡을 소개를
잠깐 그 음향팀
와우!
해볼까요?
켜신다 그러거든요.
어머, 죄송합니다. 이 마이크를 어머, 켜놨네.
그래서 혹시 음향팀 계신가요?
죄송합니다.
저 주파수 다시 맞춰야 된다 그러시는데
이
음.
껐습니다.
껐습니다.
주파수를 다시 맞춰야 된다 그러시는데 혹시 음향팀 계신가요?
네, 아무튼 저희가 이 집 앨범으로 또 찾아뵙게 되는데요.
구조에서 겹친다고 써주시고
그쵸.
어,
주파수를 맞추려고 딴 분이 계속 꺼먹고 있어요.
이미 근데 저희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저희 기사가 너무 생생.
잠시만, 이게, 아, 잠시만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내가 어디까지 이걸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스포할까봐.
그, 아, 아, 앨범명은 아시지?
지금 앨범명 나왔죠?
럭키.
네, 앨범명은 <laughs> 럭키고요.
럭키고요.
저희 타이틀곡 이름은 안 나왔어요.
아, 나.
네. 아, 나왔는데요.
어?
아직 공개가 안 돼가지고요.
나왔어요.
아니에요. 비밀인가 봐요.
아, 그래요? 아, 비밀이에요.
네, 저희 <laughs> 네, 죄송해요.
비밀. <laughs>
저희 지금 스포할까봐.
네.
하지만 네, 아무튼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고요.
<laughs>
저희가 자켓 사진이 몇 개 나왔잖아요.
맞아요. 그쵸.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고등학교 졸업을 했습니다.
네.
오, 예!
근데 이게 좋아해야 될 일인지 잘 모르겠는 게 뭔가 좀 슬펐어.
맞아요.
난 우리 학창 시절 이제 끝이야.
맞아.
없어 이제.
아!
그치?
아니야!
슬퍼.
아!
어, 다 알고 계시는데 우리 타이틀곡 제목 어떻게 아세요?
어? 어?
맞아요, 라라라예요.
<laughs> 다 웃으시는데?
<laughs> 나 노래 부를 뻔했어 방금.
나라랑 도무지.
아유, 깜짝이야.
아, 네.
네, 아무튼 저희가 졸업을 했는데 졸업 소감 어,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저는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정말. 근데 제가 성인이, 나이로는 성인이 맞는데, 하, 어, 연생으로는 제가 공공년생이라 딱 성인이 된 것 같지도 않고 그냥 되게 어중간한 느낌이에요, 지금.
음. 음. <laughs> 맞아요.
그래서
너, 너 열아홉 살이야?
하! 정말. 그래서 어, 어제, 어제 도현이가 계속 나보고 자기 보고 언니라고 막 부르라고 막 무슨 소리야?
얘가 언니 맞아요. 아, 근데 <laughs> 우리 생일 한 달밖에 차이 안 난다.
어, 나 한 달, 한 달도 차이 안 나.
그래? 전 십이월생이거든.
너, 저 일월생이에요. 구구년 십이월, 공공년 일월. 아, 정말.
아무튼 저희 졸업 축하하고요.
네요.
그리고 평소에 안녕하세요 자주 봤나요?
아, 보죠.
되게 어렸을 때부터 봤어, 난 집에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렸을 때? 근데 안녕하세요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어떤 것 같았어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정말 너무 많은 고민들을 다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정말 보면서 안타깝기도 하고 뭔가 슬프기도 하고 되게 간접적으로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네. 네. <clears throat> 맞아요.
그런 감정들을.
근데 정말 고민이 이거 마지막에 이렇게 하시잖아. 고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이런 거 하시잖아.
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고민이 있는 게 좀 너무 힘든 것 같아.
맞아.
그치? 여러분 고민이 없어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오늘도 고민을, 고민을 같이 고민해드리겠습니다.
음.
죄송해요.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세이는 요즘에 고민이 있어요?
저요?
네.
저는 어, 고민이 있죠.
고민이 많아요?
한, 한 두세 개 정도 있습니다. 아, 일단은 오늘 고민은요.
네.
제가 말이 느리잖아요.
네.
제가 멤버들 사이에서도 말이 느리다고 엄청 그러는데 유정이가 그런 말을 했어요. 이영재 선배님께서 굉장히 말이 빠르시고 엄청 이렇게 되게 빨리빨리 하시는 걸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저 보면은 되게 답답하다고 그러실 것 같다고 그렇게 유정이가 말해서.
어. 어. 아니야, 그렇게까지 느리지 않아요.
아, 그래요?
많이 빨라졌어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다행이네요. 도현이는 뭐 고민 있어요?
저요? 저는, 저는 고민, 고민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어, 행복하네요?
뭔가 행복해요.
아, 그래요?
네, 전 행복해요. I'm happy.
오케이. 어, 좋겠다, 야.
세이 분량 많았으면 좋겠대요.
헉, 진짜요?
그래서 분량을 위해서 오늘 세이가 제가 저번에 시사회에서 말했는데 예능캐로 제가 뽑았거든요.
<laughs> 아, 아우, 감사해요.
네.
예.
그래서 오늘 뭐 준비하셨다면서요?
아, 오늘 제가 또 개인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우, 네.
<laughs> 예, 본방사수 하셔서 저의 또 매력을 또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방송에 나와야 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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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방송에, 방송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세이가 오늘 화이팅해서 <laughs> 화이팅!
예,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저희 이제 이동할게요.
어?
나,
스튜디오로.
헉! 진짜 가요? 어머나.
나!
팔 아프시면 번갈아 가면서 드셔도 돼요.
어머나. 네, 어, 팔 아파요, 너.
아, 팔 아파요?
어.
저희가
알았어요.
아, 여기서 차시는
아, 그래요? 네.
아, 마이크 차요, 여기서?
네.
아, 한 번씩 아, 한 번씩 와셔서 차시는
아,
네, 네.
어, 내가 여기
거예요.
그래.
있을게. 편집은 안 돼. 세이 티저가 너무 예쁘대요.
아, 감사해요!
내가 더 떨린대.
어머, 어떡해.
세이가 <clears throat> 첫 예능이에요. 그래서 헉! 떨리겠다.
나 진짜 지금 심장 튀어나올 것 같아, 지금, 진짜로.
컴백 기대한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네, 촬영 잘하고 올게요. 저희 지금 가는 길이랑 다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세이 잘하고 오래요. 세이가 지금 마이크를 차고 있어가지고요. 아! 방송 언제 하냐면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열한 시 십 분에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합니다.
십육 일 열한 케이비에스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본방사수!
저 마이크 찾게요.
네. 이제 도현이랑 바통 터치. 아, 스포 안 할 거예요. 저 스포 안 하려고 저희가 지금 세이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컴백, 컴백 너무 기대되죠? 정말 역대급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본방사수! 본방사수! 세이 잘했네.
네이버에서 안녕하세요 구독해달라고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안녕하세요 네이버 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아, 스포 안 할 거예요. 아, 제가 오늘 개인기를 어떤 걸 하냐면요. 동물 묘사를 할 건데 그 토끼와 알파카와 닭을 할 겁니다. 궁금하시죠? 그러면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알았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너무 긴장돼요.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파이팅! 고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아, 갑시다.
갑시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 야! 저거 들고 가면 안 돼?
파이팅. 근데 앞에 프롬프터가 있을까요?
그래요? 너 거 들고 올까?
음.
괜찮아?
있잖아요, 제가요.
네.
문 닫고 오자. 꼬리가 기시네.
아, 쏘리, 쏘리.
어, 추워, 추워, 추워. 왜 이렇게 날씨가 안 풀릴까요, 여러분? 어, 추워요.
그러게요.
제가 전에 사실 안녕하세요를 보면서 저거 다 그냥 짜고 치는 건 줄 알았어요.
네. 네.
<laughs> 짜고 치는 건 줄 알았는데 제가 저번에 촬영을 해봤지 않습니까?
<laughs> 아, 응. 그렇죠.
근데 진짜 짜고 치는 게 아니었어요.
아, 진짜요?
진짜로 고민이 있으셔서 다들 오신 분이시더라고요.
맞아. 근데 그냥 얘기 들어보면 너무 나 눈물 날 뻔한 적도 있었어.
아, 진짜?
어.
감동적이어서?
아니 되게 그, 어, 속상하고 너무 그 고민이 마음이 아파가지고.
속상해서? 음. 근데 진짜 녹화할 때 진짜 진짜로 진지하게 같이 고민하게 된다?
응. 응. 음, 그래?
응.
정말.
근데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짜고 치는 건 줄 아는 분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 그리고 그 미끄럼틀 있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아!
그 너무 타보고 싶었어요.
나도 안 타봤어. 너 타봐라.
아, 진짜? 나 타볼래. 정말. 아, 가서 한번 시간이 된다면 타보고 싶습니다.
추워.
그 밑에 그 동그란 거 풀장 그거 있잖아.
맞아, 맞아. 그거, 그거, 공, 공들 다 튀어나온다?
복신? 어?
공들이 다 튀어나와.
아, 진짜?
야, 거꾸로다.
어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미키 미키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 아, 마이크.
여기서 끝내야 되네요.
마이크 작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이제 들어볼까?
응. <clears throat> 음, 추워라.
저희가 위키미키를 대표해서 나왔는데요.
네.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
추워.
여기서 그냥 끄 종료해서 예, 예.
너무 너무 긴장돼요. 아니에요. 잘할 수 있어요.
배경을 한번 보여주면 좋을까요?
그냥
음, 어쩔 수 없어.
여러분.
잠시만 머리카락 잠깐만 뒤로 넘겨주시고.
네. 저기, 저기 촬영장도 한번 보여드려요.
그래요?
지금 여기 여기서 끝내는 걸로.
네.
아,
음, 예, 예.
아, 진짜요?
아니면 방향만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실래요?
음, 음, 음.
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방향만.
짜자잔. 와우. 와, 진짜 티비에서만 보던 세트장이다. 너무 신기해요. 이거 봐요. <laughs> 어, 잘 보이나요, 여러분? 세이 도도쭈 화이팅! 파이팅!
여기
화이팅!
면
어머, 어떡해.
뭐 본방 사수니까.
제가 열심히 아주 진심을 다해서 고민을 잘 들어드리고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그럼 이제 제가 마이크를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저저저저저저 저저저저저저저.
자, 여러분.
네.
우리 아유, 뒤에. 아유, 뒤에 당황하셨네. 자. <laughs> 저희, 저희 위키미키가 나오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밤 열한 시 십 분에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요.
그러면 저희는 촬영하러
네이버 구독도 해주세요.
네.
아, 네.
음.
그리고 네이버 구독도 꼭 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
안녕하세요. 구독
꾹. 그럼 저희는 촬영하러 갈게요. 안녕.
빠빠이. 화이팅!
본방사수.
본방사수 화이팅!
세이 화이팅!
<laughs>